자, 로그 얼마가 이냐? 로그 이의 네모, 네모의 제곱이 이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네모가 로그 이의 네모, 얘가 네모가 된다고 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네모는 이의 제곱이 있어야 되겠지. 이렇게. 그래야지 이가 앞으로 오면서 이가 될 거 아니야. 즉 사다 이 말이지. 얘가 얘가 사야. 그러면 로그 삼의 로그 오의 x, 얘가 사인데 어 그러면 얘는 얼마냐? 그럼 얘는 삼의 네 제곱이란 얘기지. 이렇게. 그래야지 사가 앞으로 가면서 어 얘가 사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삼의 네 제곱 팔십일이란 얘기야. 얘가 로그 오의 x, 얘가 삼의 네 제곱 팔십일이니까 x는 얼마냐? 그럼 x는 오의 팔십일 제곱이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오의 팔십일 제곱이 몇 자리 숫자냐? 이것을 우리가 구해야 될 거야. 그리고 제일 앞자리 숫자는 뭐냐? 이렇게까지 구해야 되는데 어떻게 구하냐면은 양변에 밑이 십인 로그를 취해줘. 로그 x는 로그 오의 팔십일, 팔십일이 앞으로 오고 팔십일에 로그 오는 어, 로그 이분의 십이라서 어, 로그 십, 로그 십 마이너스 로그 이, 로그 십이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로그 이 이렇게 쓰고, 그럼 일 마이너스 로그 이가 얼마냐? 그럼 영 점 삼공일공이니까 영 점 삼공일공을 집어넣고, 그러면 일 마이너스 영 점 삼공일공 하면은 영 점 육육구가 되고 곱하기 팔십일을 해주면은 이제 되겠지. 그럼 육백육십구 곱하기 팔십일을 해주면은 육육구구 팔구 칠십이, 칠 올라가면은 팔육 사십팔에다가 오십오, 오 올라가면은 육팔 사십팔에다가 어, 오십삼, 구, 팔, 일, 사, 오, 영 점 육육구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십사 점 일팔구잖아. 그래서 얘가 로그 x는 오십사 점 일팔구 이렇게 오십사 점 일팔구야. 자, 그러면은 얘가 로그 x는 오십사 플러스 영 점 일팔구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어, 이렇게. 자, 곱하기가 잘 됐나 한 번 더 보는 중이야. <laughs> 팔, 구, 칠십이, 칠 올라가면은 육, 팔, 사십팔, 오십오, 오 올라가니까 육, 팔, 사십팔에다가 오, 오 더하니까 오십삼. 그래서 오십사 점 일팔구 맞구나. 오십사 점 일팔구. 자, 그래서 자, 얘는 이제 로그 x가 오십사 플러스 영 점 일팔구인데 음, 로그 얘를 로그 이가 영 점 삼공일공이면은 어, 로그 일이 일이고 그러면은 어, 얘는 우리가 로그로 고쳤을 때에 로그 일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되겠지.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은 로그 일 점 얼마 얼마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을 거야. 그 다음에 이 오십사는 로그로 고치면은 로그 십의 오십사 제곱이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럼 이제 다시 더하기면은 얘를 로그 x는 로그 십의 오십사 제곱 곱하기 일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제 얘가 몇 자리 숫자냐 이런 말이지, 그치? 얘가 x이기 때문에. 그래서 x는 일 점 얼마 얼마 곱하기 십의 오십사 제곱. 그러면 동그라미 오십사 개 있는 거지. 오십사, 오십오. 그래서 오십오 자릿수고, 그리고 어, 제일 앞자리 숫자는 일이 되는 거지. 제일 앞자리 숫자는 일. 이렇게. 그래서 어, 자리 숫자 더하기 제일 앞자리 숫자니까 오십오 더하기 일에서 오십육이 정답이 될 거야. 근데 답이 없네. 뭔가 곱하기 내가 잘못한 것 같아. 다시 한번 볼게. 어, 구, 팔, 칠십이. 칠 올라가면은 어, 육, 팔, 사십팔, 오십오. 오 올라가면은 음, 육, 팔, 사십팔, 오십삼. 맞는데, 음, 팔, 구, 칠십이, 칠 올라가면은 아, 육육구라고 내가 썼구나. 육백구십구인데 왜 육육구라고 썼을까? 어, 일 빼기 영 점 삼공일공에서 여기서 빼면은 육구구 요렇게 써야지. 내가 미리 한번 풀어봤는데 그때 육구, 육구구라고 정확하게 계산을 했는데 두 번째 계산할 때 틀리게 계산하네. 자, 영 점 육구구 요렇게 육구구, 육백구십구 이렇게 해줘야지. 그러면은 어, 팔, 구, 칠십이, 칠 올라가고 팔, 구, 칠십이, 그럼 칠십구, 칠 올라가고 어, 육팔, 사십팔, 사십오, 아, 오십오. 그래서 얘가 오, 육, 구, 십오, 십 올라가면은 육, 오 이렇게 되지. 오십육 점 오팔구가 돼. 그래서 얘가 어, 오십육 점 오팔구, 오십육 점, 오십육 점, 음, 여기 틀렸구나. 또 구일은 구, 구일은 구 이렇게 육일은 육, 예, 구구, 십일이고 십 올라가면은 얘가 육이고 십 올라가면은 어, 육이고 오, 오십육 점 육일구. 그렇지, 이게 맞지. 그래서 오십육 점 육일구. 문제 푸는 방식은 똑같은데 어, 계산이 다만 틀렸을 뿐이야. 그럼 오십육 플러스 영 점 육일구 이렇게. 그러면은 로그 십에 오십육 이렇게 되고 영 점 육일구는 얼마쯤 되냐면은 어, 로그 이가 영 점 삼공일공이고 어, 로그 이의 제곱, 즉 로그 사가 이 곱하기 영 점 삼공일공이니까 영 점 육공일공이야. 그 다음에 로그 오는 음, 아까 우리 영 점 육구구구 구했지. 그러니까 로그 사가 얘고 그 다음에 로그 오가 영 점 육구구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영 점 육일구는 요 사이에 있는 숫자야. 그래서 로그 사 점 얼마 얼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지. 로그 사 점 얼마 얼마. 그래서 얘는 어 십의 오십육 제곱 곱하기 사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되는 수야. 그래서 사 점 얼마 얼마 곱하기 십의 오십육 제곱이니까 어 얘는 자릿수로 따지면은 오십육, 오십칠 자리가 되는 거지. 오십칠 자릿수가 되고, 그리고 어 제일 앞에 숫자는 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두 개 더해주면은 어 육십일이 정답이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이 사 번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